아이돌 그룹 에스파의 멤버인 카리나 팬들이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를 향해 2차 가해를 지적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카리나 팬덤은 어젯밤 카리나 팬 일동 명의로 성명서를 내고 이준석 후보가 SNS로 공유한 기사와 관련해 깊은 우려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해당 기사에는 피해자의 실명과 사진 그리고 성희롱성 표현이 그대로 제목과 이미지에 노출돼 있었으며 이로 인해 피해자 명예가 다시 한번 훼손되는 2차 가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에 이 후보가 해당 게시물의 링크와 미리 보기를 수정하거나 피해자 사진과 실명이 노출되지 않도록 교체해주기를 정중히 요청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 후보는 앞서 자신의 SNS에 저도 방금 전해 들었는데 사실관계는 이렇군요라며 이재명 후보 아들이 해당 표현이 들어간 댓글로 벌금형을 받았다는 기사를 공유했습니다. 성폭력적 표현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자신의 TV토론 발언과 관련해 이 후보 아들의 표현을 인용한 거라는 맥락에서 해석됐는데 문제는 이 후보가 공유한 기사 제목에 카리나의 사진과 성희롱성 댓글 내용이 그대로 포함돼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후 카리나에 대한 2차 가해가 아니냐는 논란이 일자 이 후보는 당시 해당 내용을 보도한 다른 기사가 없어 부득이 그 기사를 공유할 수밖에 없었다는 취지로 해명했습니다. 현재 이 후보는 카리나 팬들의 요구대로 자신의 SNS에 공유했던 기사를 다른 언론사 보도로 교체한 상태입니다.